시월 십팔일은 산의 날이다. 이천이 년 유엔 지정 세계 산의 해를 계기로 산림청이 산이 가장 아름다운 시월 중 하루로 선정했다. 한자로 열십자와 여덟 팔자를 합쳐 나무 목자가 되는 의미로 시월 십팔일을 지정했다. 모든 국민이 산을 느끼고 체험하면서 삶의 소중함을 깨닫는 계기로 삼아야 할 것이다. 영국 등산가 프랭크 스마이드는 저서 산의 정기에서 자연은 우리로부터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훈련으로 정복되어야 하는 대상도 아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한 부분이며 만물에 이어진 아름다움과 장엄이다. 산에서 우리는 깨달음을 얻고 삶의 의미를 배운다고 했다. 산을 오를수록 인생을 느낀다. 산길이나 인생길이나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다. 오르막이라고 너무 불평하지 말지어다. 프리드리히 니체가 그랬다. 등산의 기쁨은 산정에 올랐을 때 가장 클 것이다. 그러나 내 최고 기쁨은 험악한 산을 기어 올라가는 순간에 있다. 길이 험하면 험할수록 가슴이 뛴다. 인생에 있어서 모든 고난이 자취를 감추었을 때를 생각해보라. 그 이상 삭막한 것이 없을 것이다. 내 경우 험산 깔딱고개에서 인생 험로에서 늘 니체의 명언으로 위로받았다. 오르막이 있으면 반드시 내리막이 있으리니 오르내림이 있으니 살맛이 나는 거다. 만약 오늘이 내려갔고 내일이 모레 같다면 무슨 재미가 날까? 편한 내리막만 있다면 우리의 영혼은 나태해져 너덜너덜해질 것을. 왜 에베레스트를 계속 오르기 원하는가 라는 물음에 산이 거기 있으니까 라는 말은 등산에서 가장 유명한 말이다. 이 말은 에베레스트 최초의 영국 원정대 조지 말로리의 말이다. 그러나 나는 정상은 내려오고 나서야 비로소 내 것이 된다. 그전에는 진정으로 오른 것이 아니다 라는 그의 말이 산이 거기 있으니까 라는 말보다 마음을 더 깊게 울린다. 집까지 안전하게 돌아와야 원정도 성공이고 인생도 성공이다. 왜냐하면 산도 인생도 정상에는 올랐지만 하산길에서 실족 부상, 추락사 등 치명적 사고를 겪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니까. 역대 대통령들은 예외 없이 하산길이 불행했다. 인생 전반기를 잘 살아 정상에 올랐다고 성공한 걸까? 등산의 성공은 하산에 있고 인생의 성공은 인생 후반기에 달렸기에 무사히 하산하고 싶은가? 그러기 위해서는 인생의 짐을 비우고 내려놓아야 한다. 나이 들어 인생이 힘들다면 삶의 짐을 비우지 못했기 때문이다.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이란 시가 있다. 왜 올라갈 때는 꽃을 보지 못했을까? 정상만 쳐다보며 걷느라 비움과 여유를 잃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내려갈 때는 볼까? 결국 사는 방식대로 죽고 올라가는 방식대로 내려가지 않을까?
산의 날, 산에서 길을 묻다.